부동산 규제 완화를 시사한 이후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을 통해 부동산 중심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내놨습니다. 목표는 확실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경착륙만은 막자는 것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이른바 총알이 있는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 완화입니다. 다주택자들이 심지어 규제 지역에서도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여기에 2020년 7월에 도입했던 취득세 중과세율을 완화하고 양도세 중과 중단 조치를 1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단기 양도세율은 2020년 이전 수준으로 되돌아가도록 설계했습니다. 나아가 규제 지역을 추가로 해제하고 실거주와 전매 제한 규제도 5년 전 수준으로 되돌리기로 했습니다. 이는 급격한 금리 상승으로 구매력 회복이 어려운 실수요자보단 다주택자의 부동산 거래를 위한 조치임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대출 규제도 확실히 풀었습니다. 안심전환대출과 적격대출을 기존 보금자리론에 통합한 특례 보금자리론을 한시적으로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원 대상을 주택 가격 6억 원 이하에서 9억 원 이하로 늘리고 대출 한도도 3억 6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확대했습니다. 이는 이른바 둔촌주공 살리기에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빗장을 풀었는데 10달 뒤 태도가 확 바뀌었습니다. 지난 29일 서울 삼청동 총리 공관에서 있었던 당정대 고위협의회에서 대통령실과 여당, 정부 모두 가계부채 문제를 한 목소리로 경고했습니다. 비서실장은 가계부채 위기가 발생하면 1997년 외환위기의 몇십 배 위력이 있을 것이라고 발언했고, 국민의힘 여당 대표는 가계부채 리스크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만큼 금융 불안정과 도미노 신용 부실로 이어지지 않도록 관리하고 안정화 조치가 강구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 은평구에 최근 거래된 15곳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6년 전 가격도 비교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5위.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불광동 미성 33평형입니다. 1340세대로 용적률 227%, 사용 승인일은 1988년입니다. 최고가 10억 1,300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3,300만 원 떨어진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3천만 원으로 여전히 3억 5천만 원 81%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14위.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백련산 SK뷰아이파크 25평형입니다. 1305세대로 용적률 258%, 사용 승인일은 2020년입니다. 최고가 10억 4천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4천만 원 떨어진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3억 8,605만 원으로 여전히 4억 1,395만 원 107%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13위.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북한산 힐스테이트 1차 33평형입니다. 603세대로 용적률 193%, 사용 승인일은 2009년입니다. 최고가 11억 원에서 23년 9월 2억 5,500만 원 떨어진 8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9,500만 원으로 여전히 3억 5천만 원 71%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12위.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북한산 래미안 33평형입니다. 647세대로 용적률 222%, 사용 승인일은 2010년입니다. 최고가 11억 1,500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6천만 원 떨어진 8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500만 원으로 여전히 3억 5천만 원 69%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11위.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백련산 힐스테이트 3차 33평형입니다. 967세대로 용적률 213%, 사용 승인일은 2011년입니다. 최고가 10억 원에서 23년 9월 2억 3,500만 원 떨어진 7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8천만 원으로 여전히 2억 8,500만 원 59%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12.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북한산현대 힐스테이트 3차 23평형입니다. 1185세대로 용적률 216%, 사용 승인일은 2010년입니다. 최고가 9억 5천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3천만 원 떨어진 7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1천만 원으로 여전히 3억 1천만 원 76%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9위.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백련산 4차 34평형입니다. 963세대로 용적률 249%, 사용 승인일은 2018년입니다. 최고가 11억 9,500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9천만 원 떨어진 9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8,415만 원으로 여전히 4억 2,085만 원 87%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8위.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녹번역 편한 세상캐슬 25평형입니다. 2569세대로 용적률 240%, 사용 승인일은 2021년입니다. 최고가 11억 8,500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9천만 원 떨어진 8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4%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8,205만 원으로 여전히 4억 1,295만 원, 86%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7위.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백년산힐스테이트 1차 32평형입니다. 1106세대로 용적률 191%, 사용 승인일은 2011년입니다. 최고가 10억 6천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6천만 원 떨어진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6천만 원으로 여전히 3억 4천만 원 74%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6위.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응암푸르지오 30평형입니다. 361세대로 용적률 202%, 사용 승인일은 2008년입니다. 최고가 8억 8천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1,700만 원 떨어진 6억 6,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3억 8,800만 원으로 여전히 2억 7,500만 원 71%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5위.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에 위치한 새절역현대 29평형입니다. 445세대로 용적률 242%, 사용 승인일은 1997년입니다. 최고가 7억 2,700만 원에서 23년 9월 1억 8,200만 원 떨어진 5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2억 8천만 원으로 여전히 2억 6,500만 원 95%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4위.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에 위치한 신사동시티 22평형입니다. 290세대로 용적률 496%, 사용 승인일은 1993년입니다. 최고가 5억 3,500만 원에서 23년 9월 1억 3,500만 원 떨어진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2억 5천만 원으로 여전히 1억 5천만 원 60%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3위. 서울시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수색에코포레 25평형입니다. 976세대로 용적률 252%, 사용 승인일은 2003년입니다. 최고가 7억 9,600만 원에서 23년 9월 2억 1,600만 원 떨어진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3억 500만 원으로 여전히 2억 7,500만 원 90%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2위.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에 위치한 신사동 라이프시티 30평형입니다. 298세대로 용적률 293%, 사용 승인일은 1992년입니다.
최고가 5억 9천만 원에서 23년 9월 1억 7,700만 원 떨어진 4억 1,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2억 9천만 원으로 여전히 1억 2,300만 원 42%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락률 1위. 서울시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한 은평뉴타운 박석고개 힐스테이트 1단지 33평형입니다. 947세대로 용적률 169%, 사용 승인일은 2009년입니다. 최고가 11억 9,500만 원에서 23년 9월 3억 9,500만 원 떨어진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6억 3,700만 원으로 여전히 1억 6,300만 원 25% 상승한 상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